오늘은 부천역 도보 10분 조용한 주택가의 34평형 신축 아파트 현장 소개시키도록 나와봤는데요. 부천역 앞쪽에는 유흥가가 많다 보니 조용한 주택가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와 34평형으로 여유로운 거주 생활이 가능할 것 같고요.
내 집 앞에는 이렇게 심곡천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요즘같이 날씨 좋은 날에는 산책하기에도 좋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단독 세대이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거주 환경이 될 것 같은데요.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집이다 보니까 뻥 뚫린 조망권까지 갖고 있는데요. 그러면 오늘의 집, 집들이 떠나보실게요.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들이TV의 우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소개시키도록 나와 있는데요. 위치는 부천역과 도보 10분 거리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한 34평형 아파트입니다. 대로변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뻥 뚫린 조망권까지 갖고 있습니다. 내 집 근처에는 심곡천과 초중고가 도보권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산책하시거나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원 분양가에서 7천만 원이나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실부터 집들이 떠나보실게요.
집들이 TV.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공간도 상당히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하프장 4칸과 키 큰 장 1칸, 허리선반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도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데일리 신발도 보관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화이트 컬러로 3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큼지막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전실에서 들어오시면 첫 번째 방과 메인 욕실, 거실과 주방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오늘의 집 첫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 2800에 2400으로 여유로운 방 사이즈가 되는 것 같고요. 싱글 침대를 하나를 두었는데도 여유 공간이 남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각 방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 난방비 절감 효과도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첫 번째 방부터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여기 다용도실은 수전이 나 있지가 않기 때문에 드레스룸 또는 창고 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 맞은편에는 메인 욕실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욕실부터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쪽 벽면에는 지금 우드톤 타일로 포인트를 준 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은 LED 전등 거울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도 우드톤으로 굉장히 멋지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조적 선반과 세면대, 변기까지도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공간은 4300으로 3, 4인 가족도 충분하게 여유롭게 거주생활 가능할 것 같습니다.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집이다 보니까 촬영하는 세대가 3층임에도 막힘이 없는 뻥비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지금 우물형 천장을 파놓았기 때문에 한층 더 개방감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공간은 지금 소파 아트홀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아트홀 공간 같은 경우에는 우드톤으로 한층 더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소파는 6인에서 7인용까지도 충분하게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소파 아트홀 한켠에는 고급스러운 조명 또한 멋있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반대편 공간에는 TV 아트홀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뒤편으로는 지금 광폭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지만 앞쪽에 템바보드 시공으로 한층 더 고급스러운 TV 아트홀 공간이 마련이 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은 여성분들의 마음을 한 번에 사로잡을 주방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앞쪽 공간에는 식탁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4인에서 6인까지도 의자만 두시고 편안하게 식사 가능하실 것 같고요. 식탁 등 또한 멋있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앞쪽 공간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쪽 공간에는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밥솥 놓는 공간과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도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사각 싱크볼과 거위목 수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벽면은 타일 재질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뒤편으로는 인덕션 2구와 한라이트 1구 그리고 매립형 후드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은 화이트와 우드 컬러로 조화를 굉장히 잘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이쪽 공간은 크기가 많이 크진 않기 때문에 워시타워만 두시고 활용을 하시면 동선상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주방에서 나오시면 두 번째 방과 안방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벽 공간에는 지금 인테리어 액자나 가족 사진 걸어두시고 활용하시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두 번째 방 공간인데요. 두 번째 방 공간 역시 2400에 2800으로 여유로운 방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 창문 또한 큼지막하게 나 있기 때문에 채광 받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자녀분이 많으시다고 하시더라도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 사이즈가 비슷하기 때문에 서로 큰 방 쓰려고 싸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다용도실이 3개나 있기 때문에 짐이 많으신 분들 짐 보관 용이하실 것 같고요.
두 번째 방에도 지금 다용도실에는 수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두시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공간에는 그냥 수납장을 짜셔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오늘의 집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은 3200에 3400으로 넓은 안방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킹 사이즈 침대를 두고도 여유 공간이 남기 때문에 붙박이장이나 파우더룸도 충분하게 설치 가능할 것 같고요. 창문은 거실과 동일하게 굉장히 큰 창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은 한껏 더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 공간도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로 샤워도 충분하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모든 게 완벽하게 잘 갖춰져 있고요. 그러면 오늘의 집 마무리하러 가보실게요. 부천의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한 34평형 신축 아파트 현장 둘러보셨는데요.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까요? 오늘의 집은 대로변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평생 막힘없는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천역과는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각종 생활 인프라 또한 누릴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내 집 근처에는 심곡천과 초중고가 도보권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자녀 키우시거나 산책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원 분양가에서 7천만 원이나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꼭 잡으시고요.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고 자세한 상세 내용은 아래 텍스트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들이TV의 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